네, 충북 오늘은 월요일 순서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 이번 주는 왠지 힘이 나는 한 주? <laughs> 네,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뭐 지난주까지 좀 몸을 처지게 만들었던 장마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 덕분에 힘내야지 하는데 사실 무더위가 올 것 같아서 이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이 무더위와 여름하면 절로 생각나는 것이 바로, 바로 바다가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바다가 없는 우리 내륙 지역인 충북은 이 바다가 없어서 좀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요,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화면으로나마 좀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리고 무언가 시원한 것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을 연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 바다도 그냥 바다가 아닙니다. 또 바다에서 있는 무언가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예.
체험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지금부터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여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멋진 바다 배경으로 뮤직비디오 한 편 찍어보는데요. 잠시 감상해보시죠.
네, 여러분 드디어 여름이 왔습니다. 여름하면 바다, 바다 하면 일산해수욕장, 일산해수욕장을 뜨겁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출발!
야호! 물놀이! 물놀이! 시원한 바다 생각에 절로 나는 여름, 바다를 즐기는 다양한 방법을 제안해드립니다. 파도를 가르며 스피드를 즐겨도 좋고요. 싱싱한 회 한 접시 먹어도 좋은 바다에서의 유쾌 상쾌 통쾌한 재미를 찾아서 떠나볼게요. 고고고! 울산엔 넓고 푸른 바다들이 많이 있지만 그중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일산해수욕장입니다. 해수욕장이 개장하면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려는 이들도 많아졌는데요.
재밌네요. 뭐 볼거리도 많고.
네.
예, 또 물놀이하고 저런 공연도 하고 하니까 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개장과 동시에 활기로 넘쳐나는 일산해수욕장, 피서객들 지루하지 않게 다채로운 공연들도 이어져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다들 흥에 취하고 분위기에 빠지고. 그리고 모래 놀이터는 일산해수욕장의 명물이 됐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아주 인기 만점입니다. 그래도 역시 바다는 물놀이가 제격. 특히 놓칠 수 없는 게 바로 수상 레저입니다.
일산해수욕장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수상 레저를 즐길 수가 있는데요. 이걸 안 즐기면 굉장히 섭섭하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제트보트! 슝슝슝슝.
여름이 되면 일산해수욕장에서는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수상 레저들이 아주 다양한데요. 익스트림 보트, 스피드 보트, 그 이름부터가 아주 판타스틱합니다. 아주 극한의 재미를 즐겨볼 수가 있는데요.
와, 제가 또 마음이 급해서 벌써 구명조끼부터 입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제가 타기 전에 어떤 배인지는 알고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 제가 오늘 탈 배 어떤 배인가요?
일반 그 모터보트와 달리 그 익스트림 보트라고 시속으로 따지면 약 200km 나갑니다. 200km 속도를 달리다가 360도 회전, 또 200km 달리다가 잠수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런 보트는 없었다. 속도감에선 가히 최고라 할 수 있는 익스트림 보트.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리기 때문에 제트보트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200km 속도에서 우리 차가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상상하시면 어떻습니까? 차가 앞으로 쏠리겠죠. 그 느낌으로 물속으로 2m 정도 들어가 봅니다.
정말 아찔하면서도 짜릿할 것 같은데요. 담력 없이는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어때요?
지금요?
네.
너무 떨려요. <laughs> 이거 저희 수학여행 때 한번 타봤어요.
엄마. 오, 이거 그럼 두 번째?
네네네.
오.
이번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떤 게?
<laughs> 아, 그냥 막 이렇게 물에 막. <laughs>
<laughs> 생각만 해도 재밌어요?
네네.
<laughs> 하나, 둘, 셋, 출발!
거친 물살을 가르며 최고의 속력으로 내달리는 익스트림 보트. 그 질주 코스는요. 일산해수욕장 끝에서 끝까지를 달립니다. 대왕암을 돌아서 파도를 헤치고 달리다가 자, 이렇게 360도 회전을 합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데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360도 회전에 이어 이번엔 물속으로 쭉 잠수를 하게 되는데요. 자동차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그 느낌 상상되시나요?
물이 그냥 배가 잠수를 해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오, 어땠어요? 어땠어요? 잠수할 때?
사고 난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전국에도 이렇게 잠수가 가능한 익스트림 보트는 몇 대 없다고 하는데요. 놀이공원에서 청룡 열차 탈 때 느낌이라고 합니다. 짜릿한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정말 강추해요. 우리 아라 씨는 손발이 찌릿하면서 정신이 혼미하긴 한데 재밌다고 하네요.
학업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서 좋았고요. <laughs> 빨리 달려서 좋았고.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고 있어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꿈꾸는 것 같았어요.
우리 제트보트 지금 탄 거 한마디로 하자면?
진짜 최고예요.
그렇다고 일산 해수욕장 오시면 제트보트만 탈 수 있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바나나보트, 디스코 팡팡 등 선택의 폭이 아주 다양한데요. 자신의 취향에 맞는 수상 레포츠로 바다를 즐기면 더욱더 짜릿한 여름을 보낼 수가 있겠죠? 바다에 와서 이 정도 레포츠는 해줘야 여름을 제대로 즐겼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제트보트 타러 오세요. 네, 또 신나게 놀았으니까 이번엔 또 신나게 먹어야겠죠? 일산 해수욕장에 오면 뭐다? 회다. 얼른 먹으러 들어가 보시죠.
이곳은 일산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활어 회센터입니다. 맛있고 싱싱한 해산물들이 가득하기로 소문난 곳인데요. 눈으로 봐도 그리고 직접 만져봐도 싱싱탱탱하다는 거.
오, 오. 사장님, 요즘 회 제철로 어떤 게 가장 맛있어요?
요즘 가자미가 제일 맛있고요. 그 외에 메가리라고 해서 전갱이가 있거든요. 그게 아버지가 잡으신 자연산이에요. 그게 맛있어요.
그 싱싱함을 느껴보기 위해서 배를 타고 직접 잡아온다는 자연산 회를 한번 주문해 보는데요. 팔딱팔딱 정말 신선함이 살아있네. 회센터 2층으로 올라가면요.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테라스에 앉아서 회를 먹을 수 있는데요. 바다 구경도 실컷 하고 싱싱한 회도 먹고 정말 일석이조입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눈으로 쫙 한번 스캔 한번 해보자고요. 그 신선함에 침샘이 가득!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겠죠.
네, 올 여름 바다에 와서 이 바다 보면서 회 한 접 안 하시면 굉장히 후회하시겠죠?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아하.
바깥에는 아름다운 바다 풍경이 펼쳐지고 앞에는 쫄깃쫄깃한 회가 있으니 무릉도원 부럽지 않습니다. 입에서 그냥 사르르 녹는 게 고개가 절로 끄덕거려지는데요. 회는 아주 푸짐하게 또 넉넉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 이 맛을 보기 위해서 손님들도 많이 찾고 있었는데요. 살살 녹는 맛에 반하니 안 반하니 쫄깃한 식감에 안 반할 수가 없겠죠. 울산 시민들은 물론이고 외지에서도 알고 찾아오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횟집에서 먹으면은 회만 맛있는데 여기는 이제 바다 바로 옆에 끼고 같이 먹으니까 바다 냄새도 조금 나고 이래서 조금 더 회 먹는 맛도 나고 바다 냄새도 나서 야외에서만의 낭만을 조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이 되게 신선하고 되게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사장님께서 직접 배를 타고 잡아 오신다고 그러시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더 신선한 것 같아요. 여름에 절대 빠져서 안 되는, 꼭 먹어야 되는 그런 맛이랄까요?
탁 트인 바다와 네, 앞에 있는 뭐 아주 멋진 절경이 매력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여러분 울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일산 지역 놀러 오셔서 여름에 아주 시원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일산해수욕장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아름다운 풍경과 시원한 바람, 여름바다엔 경쾌함과 낭만이 있습니다. 올여름엔 일산해수욕장에서 온몸으로 즐기는 짜릿한 수상 레저도 홀릭돼 보시고요. 입안을 감동시키는 신선한 회맛도 푸짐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름은 역시 바다가 최고 아닐까요?
네, 뭐 지금 당장 가볼 수는 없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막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에이, 뭘 전주 우울해져요.
왜요?
저렇게 좋은 데 가는데 나는 뭐야? 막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잖아요.
아니, 근데 또 휴가를 다녀오셨는데.
아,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근데 이제 여름하면 레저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무언가 시원한 바다에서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수상 레저. 이것을 즐기러 많은 분들이 또 바다를 찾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가 화면에서 본 게 일산 해수욕장인데요.
네.
아니, 어떻게 수상 레저 즐기고 싶지만 어디로 가야 돼? 난 시간이 없단 말이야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가까이 제천 청풍호 또 그리고 옥천의 대청호에서도 수상 레저를 즐기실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바다도 좋고요. 호수도 좋습니다. 수상 레저로 올여름 무더위도 한번 이겨보시기 바랍니다.